행복한 100세 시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피부 노화와 항산화 생활 습관에 대해 깊이 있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채널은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지식보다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내용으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피부 노화란 단순히 주름이 생기는 현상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건조해지며 색소 침착이 늘어나기도 합니다. 피부 장벽이 약해져 외부 자극에 쉽게 손상되는 복합적인 변화를 말합니다. 노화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내인성 노화와 생활 습관에서 비롯되는 외인성 노화입니다. 특히 외인성 노화는 우리가 관리하기 나름이어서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 핵심이 바로 항산화 생활 습관입니다. 항산화란 우리 몸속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활성산소는 자외선, 스트레스, 나쁜 식습관 등에서 많이 생겨 피부 세포를 늙게 합니다. 이것이 쌓이면 피부 노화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항산화 성분을 생활 속에서 꾸준히 보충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가장 먼저 비타민 C를 말씀드립니다. 비타민 C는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 속 콜라겐 합성을 도와 탄력을 유지하고 자외선 손상을 줄여줍니다. 또 멜라닌 색소 형성을 억제하여 피부톤을 맑게 하고 잡티 예방에 도움됩니다. 실천법은 아침 식사에 과일을 추가하는 것, 레몬물 한 잔이나 감귤 하나도 좋습니다. 키위를 반개 곁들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레몬과 감귤에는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 두 가지가 함께 작용해 효과가 큽니다. 키위에는 루테인 성분이 있어 피부뿐 아니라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내용은 미국 국립보건원 자료에서 비타민C가 콜라겐 합성에 꼭 필요하며 자외선 손상 회복에 관여한다고 나옵니다. 다음은 비타민 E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비타민 E는 지용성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 세포막을 산화로부터 지켜줍니다. 즉, 피부 세포가 상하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자외선 손상에서도 큰 힘을 발휘해 피부 주름 형성을 늦추는 데 도움됩니다. 실천법은 하루 한 줌의 견과류 섭취입니다. 아몬드 20알, 해바라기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아몬드에는 알파 토코페롤이 풍부해 피부 세포를 산화로부터 보호합니다. 해바라기씨에는 셀레늄이 들어있어 비타민 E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미국 피부과학회에서도 비타민 E가 피부 보호를 위한 중요한 성분이라 명확히 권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메가 지방산입니다. 오메가 지방산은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건조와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지질막을 강화해 수분 손실을 막고 염증 반응을 완화합니다.
실천법은 일주일에 2번 이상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고등어, 연어, 정어리가 좋습니다. 조리할 때는 구이나 찜이 가장 좋습니다. 연어에는 피부 염증을 완화하는 성분이 많고 고등어에는 비타민 D가 있어 피부 면역력까지 높여줍니다. 세계보건기구도 오메가3 지방산이 심혈관뿐 아니라 세포 보호와 염증 조절에도 필요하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피부 건강을 위해 항산화 성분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수분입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주름이 쉽게 생기고 회복력도 떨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시작해 하루 6잔 이상 일정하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나 카페인이 많은 음료는 수분을 빼앗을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맹물이나 보리차 같은 음료가 가장 적합합니다. 대한피부과학회에서도 충분한 수분 섭취가 피부 수분도와 탄력 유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외선 차단입니다. 피부 노화의 절반 이상이 자외선 때문입니다. 자외선은 피부 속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분해해 탄력을 잃게 만듭니다. 또 멜라닌 색소를 과도하게 만들어 기미와 잡티를 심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외출 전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합니다. 얼굴과 손등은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흐린 날이나 비 오는 날에도 자외선은 도달하므로 매일 발라야 합니다. 오랜 외출에는 모자와 양산을 활용하세요. 세계보건기구 국제암연구소에서도 자외선을 1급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피부 보호를 위해 철저한 차단을 강조합니다. 여섯 번째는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수면은 피부 재생의 황금 시간입니다. 숙면 동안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며 피부 세포 회복과 재생을 돕습니다. 또한 수면 중 뇌 속 노폐물 제거가 활발히 이루어져 피부 염증을 줄입니다. 밤 11시 이전 잠자리에 들고 7시간 이상 규칙적인 수면이 좋습니다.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은 줄이고 방을 어둡게 하고 조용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 수면재단은 성인의 건강을 위해 하루 7시간에서 9시간을 권장한다고 설명합니다. 오늘은 피부 노화와 항산화 생활 습관을 살펴보았습니다. 비타민 씨, 비타민 E, 오메가 지방산, 충분한 수분, 자외선 차단, 규칙적인 수면. 이 6가지 습관을 지키면 피부 노화를 늦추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매일 실천하는 작은 습관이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시니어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노년 폐를 지키는 하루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